자, 오늘은 야마리아 필드테스터 이승호 씨와 함께합니다. 이승호 씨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바다 루어 낚시 다양한 분야에서 두루두루 실력을 인정받는 전문꾼이신데, 오늘은 메탈지그로 볼락을 한번,
예, 메탈지그에 싱글 어시스트 달아서 볼락 웜 연결하는 채비.
자, 우리 이승호 씨가 이 포항 아주 수심 깊은 바다에 살고 있는 씨알 좋은 겨울 볼락 어떤 채비로 노리는지는 또 현장에 가서 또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포항 영일만 신항을 출발한 지 1시간, 예, 드디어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저 멀리 서쪽으로 지금 해가 넘어갔고요. 도착한 곳은 영도 강구 앞바다입니다. 강구항 바로 앞이거든요, 여기가요. 자, 수심이 한 30m 정도 되는 인공어초 포인트에서 낚시를 시작합니다. 자, 포인트에 이제 도착을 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낚시를 볼락을 노려보는데요. 우리 야마리아 필드테스터 이승호 씨, 자, 아주 수심 깊은 인공어초 노리는 예, 선상 볼락 루어 낚시입니다. 자, 장비 채비 어떻게 준비해 왔는지 한번 설명 들어볼게요.
일단 로드는 볼락 전용표 76.
예.
예. 그 다음에 릴은 C2000번.
C2000번.
네.
예.
네, 합사 0
뭐 구역구역마다 틀리니까요. 재료가 좀 덜 갈길
0.6호 원줄이요.
0.6호에 쇼크리더 1.5
바라보면서 인공어초 모서리 비빕니다.
길이는, 쇼크리더 길이는 얼마나 주시?
2m 정도 했어요.
2m 직결하셨고, 자, 이제 그 다음에 아주 작은 스냅을 하나 달았고요.
예. 예.
예, 스냅에 이제 메탈 지그를 장착을 했습니다.
이 걸림을 줄이기 위해서 treble hook은 떼고 싱글 훅으로 바꿨고요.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끝에 보통 지금 여기 오신 분들 전부 지렁이 쓰시는데, 예.
즉, 청개지렁이를 끼우네, 기본으로.
근데 저는 그냥 웜으로
예. 웜 요게 몇 인치짜리입니까?
1.5인치.
1.5인치짜리고, 자, 훅은 어떤 거 다신 거죠, 여기 싱글로?
지금 이게 리틀비트에 기본적으로 나오는 어시스트 위에 붙어 있던 걸 밑으로 옮겼어요.
예. 요 지금 메탈 지그 같은 경우는 우리 이승호 씨가 필드 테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마리아사 제품입니까?
네. 예.
제품명이 어떻게 되죠?
리틀비트 12g.
12g.
네.
원래 요 제품에 달려 나오는 훅을, 예, 예.
네. 어시스트 훅을 treble은 제거하고 어시스트를 밑으로 달았어요.
원래는 위에 라이너의 위쪽에 달려 있는 거죠.
조장님 재료가 조금 약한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습니까?
네네.
훅이.
슬슬 인공어초 위로 태워 올려볼게요.
자, 지금 훅을 연결한 어시스트 라인 같은 경우는 요게 지금 아주 짧게 묶었거든요.
오늘 안 볼록하면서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요게 몇 미터짜리죠?
이건 밤낚시하러 온 거지 이거 아닙니다. <laughs> 그냥
1.5.
1.5.
네.
자, 요렇게 어떻게 보면 요게 이제 기본 세팅인데요.
해질녘부터 차근차근 함수한다고 생각하고 연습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승호 씨 같은 경우는 좀 가벼운 메탈 지그를 썼습니다.
네.
여기 메탈 지그 제일 많이 쓰는 중량이 어느 정도 되죠?
지금 17에서 18g 제일 많이 쓰고 계세요.
예, 좀 더 무거운 메탈 지그도 쓴다고 하던데.
거의 뭐 1온스 가까이 나가는 것도 쓰시고 25g, 뭐 28g까지 쓰시네요.
예. 예. 예.
예.
그냥 톡 던지면 되죠. 멀리 던질 필요 없이.
예, 지금 메탈 지그가 가라앉고 있습니다. 자, 원줄을 풀어주면서 메탈 지그가 바닥까지 가라앉도록 하고 있습니다. 한참 내려가네요.
카운트 세보니까 한 35 이상 세요.
예. 아, 35 카운트를 35번 35초 이상 해서 할 때 지금 바닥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가벼워서. 예.
자, 이제 바닥을 찍었고요. 이제 여유줄을 좀 사리면서, 자, 이제 낚싯대를 가볍게 쳐올리면서 지금 메탈 지그를 놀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라인에서 제일 좋은 포인트예요. 벌써 한 마리 올라오고요. 어군 반경 3m, 4m. 바닥에 질질 끌지 마시고 바닥부터 한 15바퀴까지 리트리브 하세요.
자, 예. 자, 우리 야마리아 필드테스터 이승호 씨, 예, 지금 메탈 지그 웜 조합된 채비로요, 지금 볼락을 한 마리 걸었는데요. 자, 일단 낚싯대 휨새로 봐서, 예, 작은 씨알은 아닙니다. 여기는 작은 씨알 없습니다.
아, 작다.
자, <laughs> 자, 요 볼락도 작은 씨알은 아닌데 지금 앞서 낚인 씨알 볼락들이 워낙 굵다 보니까요. 자, 조금 작아 보입니다. 자, 지금 메탈 지그 몇 그램 사용하게 돼요?
25g.
25g. 지금 오늘 가지고 온 것 중에는 제일 무거운 거죠, 지금요.
예, 예.
자, 25g 메탈 지그와 그 다음에 싱글룩, 그리고 유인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지금 웜을 다시, 웜은 1.5인치, 1.5인치짜리.
예, 예.
자, <laughs> 자, 우리 야마리아 필드테스터 이승호 씨 또 한 마리 추가합니다. 자, 볼까요? 씨알이 제일 궁금한 게 씨알입니다. 자, 일단 뭐 20cm 이하는 거의 없고요. 그렇다면 20cm 훌쩍 넘는 씨알인데요. 자, 이번 것도 한번 볼까요? 자, 오늘 지금 다른 데서 낚인 다른 분들이 낚은 거에 비하면 좀 씨알이 잔편입니다. 맞죠? 요게 지금 보고 계신 요 씨알이 지금 큰 게 아닙니다. 지금 오늘 나온 것들 중에서는 아주 씨알이 잔편에 속합니다.
자, 바다 수심이 10m권으로 엄청 얕은데 채 안쪽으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여기 안 되면 또 바깥으로 이동할 거니까요. 바닥권 잘 노려보세요.
와,
자, 포인트를 이동해 왔습니다. 영덕 강구 앞바다에서 배를 남쪽으로 돌려서요, 포항 월포 앞바다로 들어왔습니다. 강구 앞바다가 수심 30m 전후 인공어초 포인트에서 볼락 지깅이 이루어졌다면요, 이곳 월포 앞바다에서는요 수심 10m 내외 암반지대 포인트에서 볼락 지깅이 이루어집니다. 자, 볼락 지깅, 용어가 좀 생소하긴 하지만요, 메탈 지그를 이용해서 볼락을 노리는 그런 낚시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포인트 이동하고 첫 포인트인데요. 자, <laughs> 예. 자, 월포바다 포인트 이동하고
아주 너무 깊은 나와요.
올라온 첫 조각, 예, 볼락이 아니라 농어입니다. 자, 볼까요, 농어 씨알이요. <laughs> 크지는 않습니다. 우리 경상도 말로 까지매기, 예, 까지매기 씨알입니다. 월포, 뭐 이가리 요쪽이 보면 원래 워킹 농어루어 낚시 그리고 농어 보팅이 아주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예, 뭐 포항을 넘어 동해안 전체를 통틀어도 이 농어 자원이 아주 많은 곳이기 때문에요.
바닥 수심 10m, 농어가 밑에 한 2m 정도 깔려 있습니다.
자, 지금 아마 모르긴 몰라도 이 겨울 농어 낚기 위해서 지금 어디서 캐스팅을 하고 있는 낚시인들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차피 볼락도 노릴 겸 쭉 내려보세요. 바닥 찍고 한 더 이상 쫓아와 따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야마리아 필드테스터 이승호 씨도 지금 또 한 마리 걸어냅니다. 자, 씨알 좋은 볼락이 올라왔습니다. 자, 볼까요? 정확하게, 예, 주둥이 윗부분에 후킹이 돼서, 아하하!
자, 루어도 바꿔보시고 지렁이도 바꿔보시고 무게도 조절해보시고 지금 다행히 여기 급조류가 안 하고 있습니다.
자, 때깔이 너무 좋습니다. 자, 요건 우리 낚시인들이 얘기하는 갈볼락입니다. 때깔이 너무너무 곱네요.
자, 요 바로 옆에 자연초 제가 좋아하는 포인트인데 거기 한 말씀 돌려보고 들어갑시다.
자, <laughs> 자, 야, 요번에는 살살 꼬셔가지고 밑채비를 아주, 예, 정교하게 움직이면서 싹 끌어올리면서 위로 띄워주는 그런, 예, 밑채비를 놀리는 패턴으로 입질을 받았습니다.
아쉬움 많아서 그래요. 이게 우리끼리 가면 갈수록 주워 놓으니까 거기가 있어도 안 보이고 뭐 그래가지고 요 바로 옆에 금방 도착하는 자연초 한 번만 찍어보고 돌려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포인트 한번 돌려보고 들어갑시다.
우리 야마리아 필드 테스터 이승호 씨.
조심조심.
자, 이제 철수 시간이 다 돼가거든요. 자,
배가 와가노.
마지막, 예, 마지막, 오, 자, 보겠습니다.
예.
자, 이제 뭐 한 10분 정도 있으면 이제, 예, 낚싯대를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뭐, 마리수는 기대했던 것만큼, 아, <laughs> 자, 방금 입질 인터뷰 중에 입질이 왔는데요. 자, 손은 감각을 살려서 낚시에 집중해 주시고 인터뷰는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한 10여 마리 정도 손맛을 봤지만 마리수는 뭐 만족할 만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 10여 마리가 다 지금 우리 낚시인들이 얘기하는 신발자급이거든요. 자, 오늘 저 직접 포인트 한 세네 군데 정도 돌면서 저 북쪽으로는 영덕 강구 앞바다까지, 그리고 지금 여기는 이제 오도리 간여 북동쪽 해상까지 내려왔습니다. 직접 해보시는 거 어떻던가요?
처음 간 영덕 쪽 포인트는 전부 인공어초였는데 수심이 깊고 조류도 좀 난해하고 미끌림까지 심해가지고 채비 손실이 많았고요.
예. 예. 예.
두 번째 간 곳은 자연초, 수심도 적당하고 그래서
예.
자, 들어갑시다.
낚시가 좀 쉬운 편이었고요.
오늘 자연초는 아니네요.
세 번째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다 인공초에서만 입질이 받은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준비만 잘해오면 한
네.
인공초에서 입질 받은 이유가 물이 찼고 하니까 다 숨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10여 마리 두 자릿수 조과는 좀 무난하게 올릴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요.
예, 예.
자연초, 자연초가 더 되는데 여기 다 도망가가지고 어디 숨을까 찾아가 다 도망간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야마리아 필드 이승호 씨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이렇게 제일 재미봤던 저 채비 메탈 지그 몇 그램짜리였죠?
자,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이제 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25g하고 지금 12g에 싱커 튜닝한 거.
예, 맞습니다.
예.
지금 12g 메탈 지그에 3g, 4g짜리 싱커 두 개를
예.
네, 고생한 낚시는 선생님 왼쪽으로 옮겨주시고요.
덧단 채비로 예, 재미를 봤습니다.
또 뭐 <laughs> 낚시는 저녁이네.
자, 이제 밤이 깊었고요. 이제 철수를 해야 됩니다. 원래 포항을 비롯한 경북권 같은 경우는 작년 전반기까지만 하더라도 밤 10시까지 입항 시간이 제한돼 있었지만 2021년 하반기에 예, 이 낚싯배 입출항 제한 그 규정이 해제가 됐고요. 이제 자유롭게 철수할 수 있게 되면서요. 지금 뭐 밤 12시가 훌쩍 넘은 시간인데도 지금 이제 예, 낚시 끝까지 낚시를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볼락 지깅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메탈 지그를 이용한 낚시인데,
울트라 라이트 지깅 정도 되겠네요.
예, 뭐 우리 보팅 하시는 분들은 오래전부터 이렇게 어초를 찾아서 낚시를 해왔습니다.
예.
하지만 전문 낚싯배, 전문 출조선이 인공어초 암반지대를 찾아다니면서 야간에 메탈 지그를 이용해서 볼락을 노리는 출조 패턴을 중점적으로 출조를 하고 있는 것은 예, 이곳 동해안에서도 포항 쪽에서 그리고 포항 영덕 쪽에서만 찾아볼 수 있는 출조 패턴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조항이 일단 받쳐주니까요. 앞으로 크게 좀 활성화될 그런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이 되어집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고요. 자, 우리 이제 이승호 씨도 채비를 마칩니다. 자, 오늘 우리 고생하신 우리 분들하고 예, 한번 카메라에 쭉 담는 것으로 예, 이번 컨텐츠 마무리하겠습니다.